어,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전쟁의 포문을 열게 되면서 미국의 가장 큰 무기로 꼽히고 있는 통상법 삼백일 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통상법 삼백일 조라 하면 천구백칠십사 년에 제정한 통상법 가운데서도 불공정 교역에 대해서 아, 구제 관련 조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어떤 현황인지 좀 점검해 보도록 하죠.
네, 먼저 중국은 이번에 그 미국의 통상법 삼백일 조 발효에 있어서 어, 상당히 좀 둔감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어제 중국 상하이 지수 상승했고요. 어, 결국 과거에는 그 미국이 중국을 핸들링할 수 있겠지만 이제는 중국도 상당히 사이즈가 커졌기 때문에 아, 미국이 통상 삼백일 조를 발효한다 그러면 중국도 우리도 미국을 상대로 미국, 중국에 들어온 미국 소위 어, 코카콜라 등 대기업들을 좀 대응하겠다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 시각 현재 오늘 아직 한국, 중국 상하이 지수는 열리지 않았지만 어저께 패턴을 보면 예상보다 중국이 좀 뒷심이 좀 커졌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엄밀하게 중국 그 통상법 관련돼서 삼백일 조 어떤 의미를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. 아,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발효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약간 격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행정명령을 할 때 행정각서가 있고요, 대통령 각서가 있는데 이번에 통상 삼백일 조는 행정각서가 아니라 대통령 각서이기 때문에 한 단계 수준 떨어지지만 이것이 어, 일 년 정도의 어떤 유예기간을 지나면 똑같은 어떤 그 파워풀한 힘은 있다 이렇게 좀 보겠고요. 자, 기본적으로 미국이 중국을 바라본 시각은 예상보다 좀 부정적입니다. 아시는 것처럼 어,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사월달, 즉 어떻게 보면 환율 조작 의혹 얘기할 때 중국을 상대로 했던 얘기가 뭐냐면, 즉 미국 이제 중국의 어떤 물품들이 미국에 들어올 때 관세를 사십오 퍼센트 물리겠다. 그리고 중국을 환율 조작국을 지정하겠다. 이런 얘기했는데요. 자, 지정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아마 지난 그 연초에 그 시진핑 주석이 미국 방문할 때 이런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 그 환율이나 이런 관세를 좀 잘 좀, 어, 백 일 정도 좀 연기를 해주면 내가 북한을 상대로 그리고 북핵 이런 미사일들은 어떻게 보면 내가 잘 조절하겠다 이런 평가를 했는데, 자, 트럼프 대통령이 그 말 믿고 좀 약간 연기해줬습니다만 여전히 북한이 똑같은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고요. 이제는 뭐 아이씨비엠을 비롯해서 괌 인근을 공격하겠다 이런 평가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바라볼 때는 자, 중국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말을, 말로는 무역전쟁을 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중국을 어, 잘 핸들링해라 그런 어떤 두 가지, 즉 이중적인 좀 표현이 있다 보겠습니다. 아, 따라서 핵심은 이번에 무역전쟁이라기보다 북한을 좀 더 잘 핸들링해라 그런 어떤 이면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중국이 어떻게 대응할지 그런 부분들이 어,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중국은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그 어떻게 보면 그 무역전쟁 관련돼서 북한이 핵미사일 이런 부분들을 그 중국발 소위 무역전쟁과 연결시키는 것은 안 맞다 이런 평가를 가지고 있지만, 아, 중국이 예상보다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고요. 아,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, 어, 중국을 상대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무역전쟁 발효하겠다 그런 어떤 시그널 이후에 그 다음날, 어, 중국이 이제 북한산 제품에, 즉 북한은 그 수입의 대부분을 중국에 의존하는데요. 어떻게 보면 중국에 수입하는 그 수입 가운데서 북한산 제품의 삼분의 일을 전격적으로 수입을 금지하고 있다는 것은 중국이 표현은 좀 강하게 하고 있더라도 기본적으로 미국이 그런 시그널에 예상보다 좀 어렵게 생각하고 있다 보겠습니다.
아, 따라서 기본적으로 이번에 통상법 삼백일 조가 어떻게 더 영향을 미칠지 몰라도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중국의 영향보다도 한국을 비롯해서 아시아권이 예상보다 이번에 아, 후폭풍을 통해서 중국발 삼백일 조 영향을 좀 받겠다리 보겠고요. 아, 정리하면은 어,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중국을 상대로 삼백일 조 발효하고 시그널이 있겠지만 아, 제가 볼 때 중국은 좀 큰 영향이 없고 그 외 국가들이 오히려 좀 충격을 받지 않을까 그런 말씀도 지금 좀 같이 드려보겠습니다.
네, 향